이천이십삼 년 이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이백오십구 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이천칠 년, 이천칠 년에 성지 순례를 갔다가 겨자씨를 파는 걸 봤습니다. 작은 비닐봉지에 넣어서 파는데 아, 정말 작더라고요. 근데 그 겨자씨가 자라면 큰 나무가 되잖아요. 그 나무가 되면은 그 겨자씨보다 어, 뭐 수만 배 혹은 수십만 배 큰 그런 새들이 와서 깃들게 되죠. 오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커진다, 점점 팽창한다. 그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처음에 복음이 전파가 되면 너무 미약해 보이지만 그 복음이 살아있는 복음이면 반드시 점점점 커져서 그 세상을 덮는 많은, 많은 생명들이 와서 쉼을 얻고 안식을 얻고 복음 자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큰 영적 공간이 된다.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커지는가? 예수님께서 천국을 그물에 비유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에 나오죠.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래서 좋은 고기는 거두고 이제 작은 고기는 버립니다. 그런데 이, 이 요한복음과 누가복음에 걸쳐서 찢어지는 그물과 찢어지지 않는 그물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굉장히 깊이 생각해야 할 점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오 장 사 절에 보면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고기를 못 잡죠. 그때 그 아침에 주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어, 시몬 베드로가 그렇게 했습니다. 예, 그랬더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그물이 찢어졌습니다. 사람을, 사람을 아, 이렇게, 예, 끌어올리지 못하는, 사람을 다 포용하지 못하는 이제 그런 그물이죠. 여기서 이제 물고기는 사람을 이제 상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이제 또 한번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으러 가게 되는데요. 그때 예수님께서 또 그물을 던지라 또 그렇게 말씀하시죠. 시몬 베드로가 그대로 하죠. 그랬더니 이번에는 고기가 큰 고기가 많이 잡히는데요. 백오십삼 마리가 잡혔습니다. 그런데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저는 이 누가복음 오 장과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이렇게 함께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과 함께 묵상하면은요, 하나님의 나라, 여기서 찢어지는 그물은 유다이즘입니다. 유다이즘은 유대인만, 유대인만 잡을 수 있습니다. 유대인만 믿을 수 있는 사상입니다. 그리고 어, 아슈케나지 유대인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어, 흑해 어간에 살고 있는 어떤 그 종족 하나가 어, 이제 유대, 유대교를 믿기로 작정을 하죠. 그게 오늘날 이스라엘을 건국한 아슈케나지 유대인들의 어, 조상들입니다. 그런데 그 소수의 사람만 그렇게 이제 그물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유다이즘인데, 기독교예요. 예수님의 말씀, 부활하신 예수님의 말, 예수님께서 전하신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이 가르쳐 전해주는, 가르치고 전해준 기독교는 백오십삼 마리, 그러니까 모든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인종들을 다 품을 수 있는 이제 사상이 되는 겁니다. 기독교는 모든 인종이 다 믿을 수가 있어요. 유대교는 유대인들만 믿기가 좋아요. 그리고 어, 모슬렘, 그 이슬람은요, 그, 그 아랍 사람들만 믿기가 좋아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의 복음, 그 복음은 모든 인류를 다 끌어안는 복음입니다. 그래서 장차 이 부활의 복음이 온 인류에게 땅끝까지 전파가 되고 나면 주님께서 이번에 오시는데요. 이번에는 사람을 심판하러 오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구분하시고 양과 염소를 구분하시고요. 그 다음에 좋은 물고기와 버려야 할 물고기로 구분하시는 때가 반드시 옵니다. 어떤 사람이 좋은 물고기입니까? 좋은 사람입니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입니까? 예수님의 그 부활의 복음을 믿는 사람입니다. 기독교는 부활을 증거하는, 부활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부디 우리 초대교회가 부활을 증거해서 많은, 많은 사람을 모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커진다 하셨사오니 이제 초대교회가 오래 엎드려 있던 초대교회가 다시 날아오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들의 날개에 힘을 실어 주시옵소서. 부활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